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시작하면서부터 이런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떠나가시는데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와, 성전 좀 보십시오. 얼마나 굉장한 돌입니까? 얼마나 굉장한 건물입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시죠. 야, 너는 이 큰 건물 보고 있냐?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무너질 것을 예언하십니다. 그리고서는 그 다음 삼 절부터는 재난이 찾아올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다양한 유형의 재난을 이야기합니다. 아, 그것은 뭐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이단의 출현, 그리고 전쟁, 기근 등등의 이야기들을 쭉 얘기하시게 되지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때 먼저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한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고 가서 넘겨줄 때에 너희는 무슨 말을 할까 미-, 하고 미리 걱정하지 말아라. 무엇이든지 그 시각에 말할 것을 너희에게 지시하여 주시는 대로 말하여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성령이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게 됩니다. 여러 가지 재난의 징조와 재난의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들, 즉 제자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복음은 전파되어야 하고 너희들은 끌려가는 상황 속에서도 성령이 주시는 말씀을 전해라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십삼 절에 말씀하게 됩니다. 재난의 징조에 등장하는 여러 가지 상황의 모습들이 현 시대와 크게 다를 것은 없습니다. 이단들이 등장하고 또 세계적으로 전쟁과 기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때 무엇을 해야 되는가? 또 한국교회로만 생각해보면 교회가 무너지고 있는 모습도 우리가 발견하게 되지요. 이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바로 이 십 절과 십일 절의 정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또 세상이 우리를 끌고 가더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우리에게 지시하고 말씀하시는 바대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지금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삶의 태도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음을 따라 끌려다니지 않고 담대히 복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세상의 변화, 교회의 무너짐, 또 흔들림 속에서도 예수를 믿는 자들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하시고 복음을 붙들고 살게 하시고 복음 안에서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을 따라갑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